파워비아이에서 중요한 기능을 하는 것이 slicer입니다. Slicer에서 설정한 대로 시각적 개체들이 반응해서 자동으로 필터링한 데이터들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여백을 클릭한 후 slicer를 클릭해서 크기와 위치를 조정하겠습니다. 학교급으로 필터링을 하기 위해서 학교급 필드를 drag and drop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목록형으로 나오게 되는데 시각적 개체 서식 지정에서 slicer 설정에 들어가 방향을 가로로 설정하면 버튼식으로도 바꿀 수 있고 slicer 상단에 화살표를 클릭하면 dropdown 형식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시 목록형으로 바꾸어 준 다음 slicer 설정에 들어가 보면 선택에 모두 선택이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이것을 설정해주면 slicer에 모두 선택이라는 옵션이 추가됩니다. 간단히 시각적 개체 서식 지정을 마친 모습입니다. 여기서 고등학교를 클릭하면 고등학교 응답자만 필터링해서 데이터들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licer를 해제할 때는 똑같이 클릭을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 파워비아이에서는 slicer뿐만 아니라 시각적 개체의 데이터를 클릭해도 모든 시각적 개체가 기본적으로 상호작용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선택도 다시 한번 클릭하면 해제됩니다. 상호작용 편집을 위해서는 상호작용을 편집할 시각적 개체를 선택하고 리본 메뉴의 서식에 들어가 상호작용 편집을 클릭해주세요. 저는 slicer를 선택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각 시각적 개체 위에 아이콘들이 나타나는데요. 응답자 수는 총 응답자 수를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slicer를 클릭해도 변화하지 않도록 없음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slicer를 클릭해도 카드의 수치는 바뀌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호작용 설정이 완료되면 다시 상단의 상호작용 편집을 눌러서 빠져나오면 됩니다.
파워 비아이의 기능은 좋지만 색을 조합하고 꾸미는 것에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리본 메뉴의 보기 탭에서 테마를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화살표를 눌러 색맹 지원 테마를 적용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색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수정 보완해서 여러분만의 보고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테마를 보고 싶다면 테마 갤러리를 클릭해서 마음에 드는 테마를 클릭하고 스크롤을 내리면 나오는 제이슨 파일을 다운로드해주세요. 그리고 파워 비아이로 돌아와 테마 찾아보기를 클릭하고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열어주면 됩니다. 원래대로 돌아오려면 기본값을 클릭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만든 보고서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장을 한 다음 홈 탭에 게시를 눌러주세요. 내 작업 영역을 클릭하고 선택을 클릭하면 이러한 팝업 창이 뜹니다. 성공이라는 메시지가 나타나면 파워 비아이에서 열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파워 비아이 데스크톱에서 작업한 보고서가 파워 비아이 서비스로 넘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편집을 클릭하면 간단한 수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시각적 개체마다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대시보드에 고정하는 형식으로 대시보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공유를 위해서는 파일을 클릭하고 보고서 포함, 웹의 게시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위에 링크를 복사해서 공유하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해당 링크로 접속해서 보고서를 볼 수 있게 됩니다.